민트 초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노우볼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플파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카로니입니다.
오늘은 일상 이야기 저 몇 편인지 잘 4편인가 그러실 텐데.
저는 1편입니다.
네, 4편이에요. 일단 오늘은 스노우베리님 동생이랑 같이 해서
저는 1편.
얼음땡.
얼음땡 할 건데 원래 아오니를 하는 거 영상을 예전에 찍었는데 이름 공개가 되더라고요. 왜냐면 남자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름 공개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일단 바쁘니까 애플이라고 부르실 거고요.
이렇게 할게요.
저 베리.
저 이렇게 하고 다닐게요.
네.
일단 뛰어다니느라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고 끊기면 또 2편 할게요.
네, 맞아요.
그리고 갑자기 술래 와서 소리 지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뭔가가 내 화면 이렇게 막 흔들릴 수도 있고요.
얼공비끈.
지금도 흔들리실 거예요, 아마.
승문이 걷느냐고.
지금 다행히도 얘가 못 찾고 있어요.
맞아요.
왜요? 지하라서 원래 1층으로 올라가 볼래요?
그럴까요? 요?
네, 1층으로.
네, 1층 올라가야지 조금 재밌을 듯. 아, 근데 잡힐 수도 있죠. 이거 얼음땡입니다, 여러분.
네.
네. 근데 뭐 괜찮겠죠?
여기 숨을 때 좋은데.
여러분, 아마도 카메라가 꺼질 수도 있어요.
자, 발 확인해 드릴게요. 여기에 저, 여기에 애플파인, 여기에 마카롱님, 여기에 스노우베리님.
네. 민트초코님, 마카로님, 스노우베리님, 저 애플파인입니다.
너무 날씬했어요.
스노우베리님 너무 날씬해요.
자, 보여드릴게요. 다리 보세요.
우와, 왠지 뭔가 거의 변태 같아요.
그다음 마카롱님 다리. 그 다음 다리.
두껍게 나왔죠? 아,
저기 얼굴
맞다.
되잖아요.
됐어요? 네.
그럼 다시 찍으세요. 아, 저희는 그냥
아, 네, 안녕하세요. 애플파인입니다. 지금 스노우베리님과 민트초코님, 저, 그리고 마카로님이 있어요.
이거 내려요.
네, 하다가 끊겨서 다시 해요. 네, 얼음땡 하고 있는데 스노우베리님 동생이 네, 술래고요.
술래.
얼음땡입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조심하세요. 거울이 있으니까요.
네, 거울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네.
엘리베이터 잘.
그리고 저는 네, 친구분들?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네. 분님들이 저를 파인이라고 부르실 거고, 스노우베리님 베리라고 부르실 거고, 민트초코님은 뭐였죠?
잘 민트.
네, 민트라고 부를 거고, 마카로님은 그냥 마카?
마카롱.
마카 아니면은 카로.
아, 카롱아.
네, 마카 아니면 카롱이거나 마카롱으로 부를게요.
근데 나 그렇게 불러도 되잖아.
그리고 지금
그 점박이, 진박이.
<laughs> 맞아요. 그건 저희 별명이에요.
그럼 그렇게 부를까요?
네, 그렇게 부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 공개없어요.
아, 그래? 그럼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자.
이름 공개만 안 된다면 되니까.
야라고 제일 많이 할 것 같은
근데 야하면 누군지 몰라. 이거 가려, 이거 가려. 커버로 가려주지.
저희가 하다가 누구한테 인사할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 중간에 끊기거나 소리가 이상하거나 하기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양해 부탁드리면서
바람 소리 때문에 저희 하는 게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뛰어다니면 흔들리고 해서 이상하게 찍혀요.
그리고 이거를 편집에 2편으로 내볼게요. 하지만 영상이 편집에 2편이 남아있습니다.
보다 보면 제가 찍은 거 보면.
그냥 파일 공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laughs> 나만 말 안 하고 있었어.
그래서 그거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이거 2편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저장 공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또 시간이 길어져서 못 올릴 수도 있는데 그럼 2편만 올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러면 안 올려줘요.
네, 애플이라고 부르는 애플. 네, 왜요, 마카롱님?
아, 나 머리 어떻게 났지?
마카롱님?
내 머리 어떻게.
몰카롱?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놓쳤거든요. 왜요?
너희 오빠다.
그러게, 마카롱 아니. 1층에 와도 안 찾아.
가. 지금 <laughs> 제가 스노우베리님 동생이. 네, 같이 가. 같이 가! 아직 스노우베리. 지금 스노우베리님 동생이 지금 어려서 좀 1학년이거든요? 근데 어려서 저희가 <laughs> 거짓말 쳐도 잘 몰라요.
순순히 넘어가요.
아, 네. 아니.
저 다리 부셔.
야, 왜, 야, 누가 1층으로 가자 했어? <laughs> 누가 1층으로 가자 했어? 빨리 말해.
얘가 눌렀어.
아니, 누가 1층으로 가자 했냐고, 아까.
1층으로 가자고 안 했는데.
아까 누가 1층으로 가자 했냐고.
사랑김밥 가고 싶다.
아, 지하 주차장에서?
나는 누가 말해서 그래 그러지 뭐 그랬어.
나 아무 하죠, 아무.
내 얼음이다.
안녕, 나 땡이야.
얼음.
오늘은 너도 우리 쫓아와야 돼.
어? 방금 뭐라 하셨어요? 누구 말하신 거죠?
아, 괜찮아. 이름 어차피 공개해도 돼요, 쟤는. 그쵸? 동생이니까.
제 신발.
제 신발이래요.
자, 애플파이님 신발, 민트초코님 신발, 뭐죠?
왜 저 다리 굵어요?
마카롱.
마카롱님,
네, 맞아요.
저는 준박이고, 에프파이님은 진박이, 그 다음 마카롱님은 전박이, 그 다음 스노우베리는 너 뭐더라?
전발.
잠박이. 잠박이.
네.
아, 왠지 뭔가 갑자기
튀어나왔어.
나 컴퓨터였어.
저 누가 땡 좀 해주세요. 아, 그럼 2편에서 만나요.
땡 해주세요.
네?
응.
땡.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땡.
고마워요.
2편. 아, 네. 얼음이가 정해.
네, 제 2편입니다.
네, 저도 2편에서 할게요. 안녕.